아니 또 드레이븐만 하다가 57판 됐잖아. 오늘은 골고루 올리고 싶었는데 그냥 이 새끼는 드레이븐의 애비임. 이 새끼는 드레이븐의 아빠임 그냥. 아니 웨이브를 안 치고 1렙 때 두들겨 팼어야 됐을 것 같은데 기분이 좀 더럽네? 너가 차라리 묶여 속박 당해 라카나. 그게 나아. 아, 킬각이었는데. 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 요즘 친구들이 많이 오네요. 예, 미드에. 예. 아, 내가 열받으니까 내가 미드 드레이븐 한번 해? 나 진짜 참지 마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마오카이를 노렸어야 될 것 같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 kiting 보소. 이 자식 꼬리를 흔드는 거 보소. 나도 흔들어주마. 난 포탑 갉아먹기. 때려봐, 때려봐, 때려봐. 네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. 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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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 비읍 평타 비읍. 뭐야 이 새끼. 뭐야 얘? 곡괭이 가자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응, 비바람이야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씨. 죽여줘, 케네나! 아, 나이스!
마무리.
후, 위험했다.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, 뭔 일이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그래? 왜 그러세요? 그러지 말아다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로 올라왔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공 한번 더 쓰면 쓴다. 에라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저런 플레이를 한다고? 대단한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사실 나는 이득봉 675원. 난 이득임. 자, 들어가자.
생존.
자, 들어가자. 마오카이 뭐야? 바로 풀어주고. 풀어주고 이 새끼 도륙내버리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쩔 TV. 대가리. 어쩌라고 렌가야. 형인데?
전장의 지배자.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전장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랭가 뭐야 이 새끼 왜 거기까지 간 거야? 뛰어갔나 보다.
전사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시원하다 드레이븐 시원해. 한여름 시원한 드레이븐 보고 가세요. 야, 누가 미드야?
미니언 생성.
이거겠지? 안녕? 어이씨, 한 대를 때려 나한테?
퍼스트 블러드.
<laughs> 일로와 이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들어가! 컷! 피바 징수 부대? 아니, 피바 선체 징수. 아니다, 피바 선체 크라켄가 고트인 듯? 나 요즘 그거밖에 안 가.
처치했습니다.
뭐 따봉이야. 네가 미드 털려서 진 거잖아. 넌 좀 맞아야겠다 루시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쩌라고. 난 피업이 있는데 어떡할 건데 루시안! 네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! 대답을 해. 다신 미드에 이런 거 갖고 오지 마라. 갖고 오지 마. 형이 말했어. 경고 줄 때 말 잘 들어. 어쩌라고. 한 대 이렇게 뚜껑 터트려주고. 막 미치겠지 마. 집 간다 이제 집 간다. 이 친구 집 다 갈 때쯤에. 가지마 이 새끼야. 막 미치겠지. 난 다이브 안 할 건데. 다이브 안 할 건데. 다이브 안 할 건데. 다이브 안 할 건데. CS 못 먹게 할 건데. 난 너애 괴롭히고 싶은데. 여기서 피흡하고. 아니 거기서 또 집 가? 이 친구 아주 그냥 버르장 머리가 없네? 너 TP 없잖아. 우리는 이러고 평생 가는 거야?
평생 가는 거야? 평생 가는 거야 이러고. 밑에 탈리아 있는 거 다 알아? 난 긴장감만 조성할 거야. 다이브 할 듯 말 듯 이렇게 평타 할 듯 말 듯 할 듯 말 듯 막 미치겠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막 탈리아 안절부절 할걸 여기서? 어? <laughs> 이 자식. 아니 문도 박사를 부른다고? 난 도망간다 이 자식아. 아니 루시안 또 어디 갔어? 아 여기 있다. 안녕? 왔니? 그럼 놀아보자꾸나. 이어 한대. 루시안 정신 나가지. 용기가 필요한 자의 도끼. 딱 어울리는 말이구만. 뭐야 이 새끼는. 형님 식칼을 던지시면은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뭐야 도끼 한번 던지고 가는 거야? 아니 이 친구 뭐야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 이 새끼 왜, 야 얘 왜 5kill이야 얘? 내 눈이 잘못된 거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? 뭐야? 에라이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라이 씨발. 도망가! 도망쳐!
적을 전설적
<laughs> 야, 먹을 거 다 먹었어. 뭐야 이 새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여버려 그냥. 도망쳐.
제압되었습니다.
뛰어가자. 자, 들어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때려줄게 먼저. 바로 템 사줘. 딱딱. 바로 텔 찍어줘. 날 막을 자는 루시안밖에 없다. 빨리 와라. 빨리 와. 나 기다리고 있어. 루시안 왜 거기 갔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아직 바로 1분 남았잖아. 나 얼마야? 제약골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대가리 부셔버리고. 이게 나다. 루시안 앞으로 꺼내오지 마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나한테 처맞기 전에. 라고 말하면 또 가오 잡는다 그러니까 안 그럴게요.